네, 안녕하세요. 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 와, 진짜 너무 더운데 오늘 저희 지금 반찬가게 에어컨이 고장나가지고 진짜 죽을 뻔했어요. 에어컨 한 대 있는데 주방은 원래 덥거든요? 막 솥에 계속 물이 끓고 이러니까 더 더워요, 더 더워. 와. 그래서 지금 아침 내내, 지금 오전 내내 계속 에어컨 없이 어, 하다가 지금 완전 옷이 다 젖었습니다. 머리도 지금 산발인데 이건 이제 모자를 쓰고 하니까 머리가 이렇게 떠버려요. 그 무슨 고무줄 모자 있잖아요. 하, 지금은 이제 수리해서 나오네요. 잘 다행히도. 아, 에어컨은 아직 안 고치, 에어컨 고쳤나? 네, 냉장고도 고장이 나가지고 냉장고도 수리하고 갔는데, 아, 여러분 드디어 진짜 오늘 진짜 특별한 날이에요. 예? 오늘 드디어 이제 투잡 병행하는 게 끝났습니다. 어, 고깃집도 이제 일요일까지 출근이고 반찬 가게는 계속 하는데, 어, 오늘이 광복절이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 원래 쉬어야 되는데 오늘 출근하고 내일 이제 반찬 가게가 대체 휴무로 빠지기 때문에 어, 고깃집이랑 반찬 가게를 병행하는 날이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와, 진짜 끝났다. 이제 같이 하는 거. 잠 이제 뭐, 어? 적게 잘 땐 두 시간, 많이 잘 때는 한 네 시간. 끝났네요, 이제 이거 병행하는 거. 하, 지금 그 소, 소감은 너무 기쁘고요. 이제 손톱 발톱이 돌아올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laughs> 제가 수족구를 유월 중순에 다쳤는데, 유월 중순에 병을 걸렸었는데 아직도 난리예요. 아직도 난리야. 아유, 손톱이 뭐 거의 멀쩡해 보이는데 발톱도 문제예요, 문제. 예. 아, 그래도 뭐 이제 금방 낫겠죠 뭐. 다 종료했으니까. 아, 근데 비가 갑자기 오네요. 아침에 출근할 땐 비가 안 왔었는데 카메라는 비가 안 잡히는구나. 오늘 광복절인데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집에 태극기 이런 거 많이 달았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잘 다는 집을 많이 못 봤어요. 근데 저희 반찬 가게 옆집 딱 붙어있는 데는, 야, 저 태극기 보이시나요? 태극기 여기? 와, 멋있는데요? <laughs> 저런 거 보면은 진짜 멋있는 것 같습니다. 애국자이신 것 같기도 하고. 뭐 애국이 별겁니까? 예, 그래도 적어도 나라에서 이렇게 광복이나 기념일날 태극기 다는 것도 음, 훌륭한 애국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나중에 해야 되는데 그 딸 교육을 위해서라도. 아, 근데 진짜 이제 그 뭐 여름에 더워 죽겠는데 걸어 다니는 거, 버스 없어서 막 사십 분씩 걸어서 집에 오고, 비 오는 날 막 우산 쓰고, 중간에 비 와가지고 막 어? 편의점 뛰어들어가서 우산 사고, 우산 샀더니 비 그치고, 막 사십 분, 사십오 분씩 집에 걸어오는 길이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하기도 했는데, 아, 지금 이제 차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이제 없어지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거. 고깃집은 아직 일요일까지 가야 되긴 하지만 뭐 애교죠, 애교. 예, 반찬 가게는 금토일 쉬고, 오늘 이제 고깃집에 제 자리를 대신할 사람이 한 명 오는데 저보다 한 살 많대요. 서른두 살? 어떤 분이 오실지 좀 기대도 되네요. 제 인수인계를 잘 해주고 가야 되는데. 아무튼 여러분 비 오시는데, 아, 비 오는데, 예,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광복절 보내시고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 예, 저는 이거 끝나고 또 고깃집으로 한번 가서 열심히 오늘 또 인수인계하고 새로 오시는 분, 예, 잘 알려주고 잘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